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데일리 큐티 나눔 데큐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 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 일간 머물고 제사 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댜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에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숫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숫양이 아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계속적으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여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을 통해서 에스라와 함께 돌아오는 이 무리는 어떠한 군사적인 호위가 없이 이동하고 있었음을 살펴봤었죠. 그리고 단지 사람들만이 아니라 수많은 예물들도 가지고 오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 양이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있는 것이고 에스라의 임무 중 하나가 바사왕이 준 선물들의 무게를 기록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요. 은 육백오십 달란트는 이백사십오 톤이에요. 은 그릇과 금은 백 달란트라는데 이건 각각 삼 점 칠오 톤이고요. 천 다릭 무게의 금잔은 약 팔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말해 뭐예요. 엄청난 양의 예물이죠. 값으로 따지면 상상 초월일 거예요. 에스라는 이십팔 절에서 귀한 자들에 대해서 여호와께 거룩한 자이며 이 그릇들도 거룩하다라고 말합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세상과 구별되어 선택되어진 것을 뜻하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거룩하게 구별된 자들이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 이 무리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서 이 여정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는 것을 분명히 하죠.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아멘. 이 예루살렘까지의 여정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떠날 때가 사월이었어요. 광야를 지나 직접 여행하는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더 먼 북쪽 길을 따라서 유프라테스 강까지 올라가서 그 다음 서쪽 다메섹으로 가서 팔레스틴에 이르렀습니다. 이 거리가 약 천사백 킬로미터예요. 교외에서 부산 해운대까지가 삼백팔십이 킬로미터거든요. 왕복이 칠백육십사 킬로미터니까 두 번 왕복한 거리보다 조금 안 되네요. 차로 왕복하는 것도 엄청나게 피곤한 거리이고 군대에서 열 시간 동안 사십 킬로미터를 행군한 것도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와, 천사백 킬로미터는 상상도 안 갑니다. 하나님의 손에 도우심이 없었다면 강도를 만나서 약탈을 당할 뿐 아니라 몸이 성한 데가 없었을 거예요. 아니, 도착이라도 제대로 했을까요? 이렇게 먼 거리를 많은 양의 예물과 함께 어떠한 어려움도 없이 도착했으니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죠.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숫송아지 열두 마리, 숫양 아흔여섯 마리, 어린 양 일흔일곱 마리, 그리고 속죄제를 위한 염소 열두 마리를 드립니다. 속죄제가 언급되어 있다는 것은 예배 안에는 역시 죄를 정결케 해야 하는 일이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 줍니다. 오늘의 큐티 생각해 보아요. 첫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는 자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는 삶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드리시겠습니까? 둘째, 예배는 항상 죄 고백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을 잊고 나의 뜻과 나의 마음대로 살아갔던 죄악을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온전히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여 삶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의 뜻대로 살아가며 주께 삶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